청취자의 사연과 신청곡을 배달해드리는 사랑의 뮤직박스 시간입니다. 함께 해주실 가수 김덕희 씨, 그리고 오늘의 초대 가수 소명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유쾌 상쾌 통쾌한 남자 소명입니다.
네,
반갑습니다.
진짜 통쾌하시네.
반갑습니다.
<laughs>
뭐 김덕희 씨는 뭐 지난주에 봤으니까.
아, 봤어 찬밥이네요.
근데 소명 씨 진짜 4년 만이죠? 아마 제 기억으로.
아, 그걸 기억하고 계십니까, 선생님?
아니, 김덕희 씨가 어저께 그러더라고요.
네.
아, 지난주에 그러더라고요.
<laughs> 아니, 그때 4년
아,
그래서,
전에 그때 에코프에 출연하시고 사랑의 뮤직박스에 예, 아무튼
제가 뭐, 이 나이에 그 날짜 계산하고 있겠습니까?
아, 너무 솔직하세요. 그러니까 또 더 가깝게 느껴지네 또. 아,
깜짝 놀랐어요, 저는요. 아,
사전 정보가 있었습니다.
네.
근데 소명 씨가 그때는 혼자 오시지 않고 아드님하고 같이 왔었죠?
네. 네, 저희 그 장남 소유찬, 이가 지금 가수 데뷔하면서 같이 왔던 것 같습니다.
음, 맞습니다. 네.
네.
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아드님만이 아니라 따님도 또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고 계시다는데.
네. 네, 지금 전국 탑10 가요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열심히 그 MC도 하고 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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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군요.
가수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습니다. 소유미.
아, 네.
예, 예, 네.
소유미 양인가요? 아직도?
양입니다.
자, 이 진짜 트로트 가족이네요. 뭐, 부인도 제가 가수라는 얘기를 들었는데 이거 맞습니까?
네. 가수는 아니고요.
아, 아.
노래를 가르치는 선생님으로 강사로 열심히 또 활동하고 있습니다.
어우, 진짜 노래 강사시고 그렇군요.
진짜 노래하는 가족이시네. 너무 행복하시겠어요.
<laughs> 네.
아침에 눈 뜨면 먼저 공연 먼저 하시고 하루 출발하시면 되겠네.
아니요, 그러진 않아요.
아, 그래?
<laughs>